안녕하세요, 조으입니다. 오늘도 지렁이 키우기 게임 해볼게요. 지렁이 키우기 게임이 은근 중독성이 있어서 요즘 자주 하고 있어요. 하하하. 일 킬, 큰 지렁이를 잡아야 하는데 크크. 앗! 운 좋은 지렁이네요. 죽은 줄 알았는데 구글 플레이 지렁이가 저를 노리나봐요. 계속 쫓아오네요. 빙글빙글 기술이다. 크크크. 구글 플레이 지렁이 약올지롱. 히히히. 우악, 죽을 뻔했다. 하하. 점박이 지렁이 크네요. Speed up. 이 킬, 운 좋게 더 큰 지렁이를 잡았네요. 갈색 지렁이 욕심부리다 죽었네요. 하하하. 냠냠냠. 두 마리 잡아먹었더니 몸이 엄청 길어졌어요. 사 킬. 크크크. 오 킬. 그냥 가는데 와서 죽어주네요. 두 마리 포위했어요. 크크크. 너희는 곧 죽을 운명이야. 히히히. 육 킬. 칠 킬. 팔 킬. 점수도 육천 점이 넘었네요.
구 킬. 언제 죽였지? 크크크. 이번엔 세 마리나 포위했어요. 히히히. 몸이 길어서 포위하는 것도 재밌네요. 휴, 위험할 뻔. 세 마리 다 빙글빙글하네요. 하하하. 십 킬. 십일 킬. 보라 지렁이 너도 빨리 포기해라. 십이 킬. 만점 돌파. 랭킹도 구 등으로 올랐네요. 하하하. 와, 작은 지렁이 때문에 죽을 뻔. 큰 지렁이들이 없고 작은 지렁이들만 많네요. 휴, 위험했다. 보라 지렁이 넌 포위됨. 크크크. 십삼 킬. 길어서 그런가 그냥 와서 부딪혀주네요. 십사 킬. 큰 지렁이 조 찾아볼게요. 스피드 up, 포위 공격이다. 두 마리나 포위했네요. 못 도망가쥬? 하하하. 점점 좁히는 중. 십오 킬, 십육 킬, 만 오천 점 돌파했습니다. 랭킹도 사 등이나 되었네요. 하하하. 와, 몸 길이가 엄청 길어졌네요. 몸이 엄청 길어서 포위가 쉽네요. 세 마리 포위. 크크크. 빙글빙글 하지 말고 포기해라. 십칠 킬, 십팔 킬, 십구 킬. 작은 지렁이들은 점수를 별로 안 주네요. 큰 지렁이들은 어디에? 맨 끝까지 왔네요. 크크크. 유턴.
와, 내 지렁이 너무 너무 길긴 하네요. 와, 위험할 뻔. 작은 지렁이들이 무섭네요. Speed up. 이번엔 네 마리나. 하하하. 이십 킬, 이십일 킬, 이십이 킬, 이십삼 킬. 점수 이만 점 돌파. 랭킹도 삼 등이나 되었네요. 하하하. 으악. 아쉽네요. 랭킹 삼 등까지 갔는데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